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 이 원두막에서 우리 박순영 장로님 모시고 아, 내 영혼의 진성찬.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어, 사무엘 십칠 장에 나오는 어, 현대판 사울.
네. 현대판 사울.
어,
현대판 사울은 누굴까?
어.
궁금하네요.
아, 그럼 한번 어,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한번, 네.
예, 비슷한 것 같더라고.
네. 일단 연주를 먼저 한번 해주세요. 오늘은 하모니카로, 하모니카.
예, 예.
어떤 곡이요?
아, 가정의 달이니까, 아, 거기 찬송가에 있는 그 어버이 노래가, 어, 어머니 노래가,
네. 네. 음. 어머니의 성경책.
어, 거기에 뭐 두 가지가 있던데, 따라라라라라라라 그게 있고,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으시고, 근데 둘 중에서 하나를 불러야 되는데, 내가 지금 입술이 부풀어갖고 잘 못 불러요.
사, 사철에 봄바람 불어 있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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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의, 어, 어머니의 성경책 좋잖아요?
나, 나실 때 괴로움, 그거?
아니.
어, 어.
따라라라라라라라. 음.
아멘. 아유, 참. 그, 어, 하모니카 소리를 들으면서, 어, 저도 어머니 생각을 했는데, 어머니는 위대하죠. 위대하고, 자식을 열 달 동안 그걸 잉태해서, 나도 그거 사람 아니잖아요. 나도. 한 십 년 길어도 그 사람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이, 이십 년 길어도 사람 되나? 평생 사람 안 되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아, 참, 어머니는 참 대단하죠. 자, 오늘은 현대판 사울. 자, 어떤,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그거를 오늘 말씀하시려고?
예. 우선 그거 저 이제 본문에 가서 사무엘상 십칠 장의 내용을 쭉 훑어보면요.
네. 네.
예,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사울 왕 아니에요?
음. 그렇죠.
예, 사울 왕이었고, 그리고 항상 이스라엘하고 대적, 괴롭힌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음. 그렇죠. 있죠.
그런데 어느 날 블레셋이 군사가 쳐들어왔어요.
음.
근데 블레셋은 장군이 골리앗이에요.
네, 골리앗.
예.
음.
그런데 이 사울도 만만치 않은 사람이거든요, 사실. 키도 장서, 키도 크고, 어?
그렇죠. 키도 크고, 힘도 좋고, 예, 예.
아, 키도 크고. 그런데 블레셋 나라 골리앗 앞에서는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laughs> 야,
어쩌 이렇게 꼼짝을 못하는지 몰라요. 그 사울왕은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군사가 삼천 명이거든요.
아유.
고정적인 군사가.
그러면 뭐, 그거 하나 잡는 거는 일도 아닐 텐데.
그 삼천 명하고 블레셋 나라 군대하고 이제 골짜구니를 하나를 사이에 두고서 이제 저쪽엔 블레셋이고 골리앗이 대장이고 이쪽엔 이스라엘이고 이제 왕은 이제 사울왕이란 말이에요.
예, 예, 음, 네, 음, 네,
근데 사십 일 동안 이제 격전은 안 벌리고 <clears throat> 그 골리앗이 나타나서 아니 골짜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저쪽을 내다보고 저 산속에서 야 이스라엘의 개 같은 놈들아, 너 싸울 놈들이 없어 막 소리 질렀다, 질렀단 말이죠.
그렇죠.
어, 별, 별 소리 다 한 거야.
음,
막 욕지거리도 하고 말이야. 그냥 화를 그냥, 그냥 성을 그냥 푹 그냥 돋고도 하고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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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별 소리 다 한 거야. 야 싸울 놈이 그렇게 없냐 이러면서. 아 그런데 사울왕은 싸울 생각을 못해.
음. 찍소리 못해요? 찍소리 못해요? 음,
그냥 죽은 듯이 조용히 있고, 그리고 왕이 무서워하니까 이 군인들은 맹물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렇죠.
하룻밤만 자고 나오면 그냥 삼천 명이 이천오백 명이 줄은 거야.
자, 도망가는 거야.
다 도망가서 저 바위떡에 숨고 말이야.
예, 예, 예.
이스라엘은 나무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천상 바위떡이나 이제 그런 데 숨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아, 그러니까 삼천 명의 이 군사가 그냥 뿔뿔이 해주고, 어, 그 이튿날 아침에 또 나와서 이제 골리앗이, 야, 이스라엘아!
음, 음, 음,
그러면서 막 욕을 하고, 막 그래도 말 한마디 못하고 대꾸를 못해요.
음,
그러다가 이제 난데없이 다윗이라는 청년이 나타났어요.
음. 네, 그래요. 음,
아, 다윗이 청년이 그 광경을, 저 다윗이 막 이제 자기 형들 먹으라고 이제 떡을 싸가지고 왔는데, 어, 저 건너서 이상한 고함 소리가 들려요.
음, 예, 예, 에헤,
야, 이 개 같은 놈들아, 싸울 놈이 이렇게 없느냐?
예, 예, 어,
누구 하나 와! 하고서 막 그걸 보는데 다윗이 그걸 들었어.
어허,
그래서 그 사람들 보고, 아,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예, 예,
그랬더니, 아, 저 블레셋의 장군인데 키는 이만하고 아주 굉장히 무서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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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우리 측에서는 감히 싸울 사람이 없는 거야. 어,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어허, <laughs> 이런,
아, 그래서 다윗이 가만히 보니까, 아니, 그거 뭐 아무리 고함 쳐봐야 그 하나의 짐승과 같고 그냥 그럴 건데.
예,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이, 아, 내가 양을 칠 때 사자도 내가 찢어 죽였고 했으니까 내가 싸우겠다고.
예, 예, 예,
아, 이거 보니까 뭐 다윗은 아주 그 동안인데다가, 응?
그렇죠.
청년인데다가 싸움은 해보지도 않았어요.
음, 예,
그래서 아이, 자는 안 돼, 안 돼, 잽도 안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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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는 저 어려서부터 장군이야. 어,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그래도 내가 가겠다고.
예,
응? 아, 그러고선 이제 그게 와, 저 사울왕한테도 알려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네가 가겠나?
음, 예, 예,
그랬더니 가겠다고. 아, 그래서 이제 저 다윗이 가는 거예요.
음,
저, 저 갑옷을 입혀주는데 사울왕은 키가 이거만한데 그게 맞겠어요?
그렇죠.
질질 끌리고 소매가 이거만한 거, 아유, 이거 거북해서 못 입겠습니다.
예,
그리고서 벗어놓고선 그냥 입던 대로 그냥 가다가 저 내려가다가 개울가에서 매끈매끈한 돌 요그마한 거 다섯 개 집어서 호주머니에 넣고 그리고 흔히 그 저 우리나라 저 새총, 새총 비슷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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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총 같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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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총은 고무줄이 있지만 이 물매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요렇게 생긴 거야.
돌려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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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요렇게. 요게 이제 요게 좀 넓어가지고 요게 여기다 돌을 채우고 요 끈이 이제 이렇게 붙은 게 아니라 떨어졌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한쪽은 쥐고 한쪽은 쥐고선 요거다 돌을 쥐고선 휘 돌리다가 요거 하나 탁 놓게 되면 이게 원심력을 해서 이 돌이 쫙 나가는 거죠.
예. 돌리다가 하나 탁 놔요. 쫙 나가는 거야. 예, 예, 예,
그 저기가 양치면서 말이야 산에 돌 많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 돌 해고서 쫙 이게 뭐 이리가 오거나 사다가 오고 돌려서 그냥 어, 뭐 백발백중 맞히고 그 계속 그 연습을 했으니까.
음. 그 늑대나 사자나 늑대나 곰이나 다 잡던 건데, 응? 음, 음, 음,
그래서 그거 하나 가지고 애들처럼 덜렁덜렁 하고 이거 해가지고서 그리고 저 물맷돌 저 다섯 개 놓아가지고 그리고 오다 보니까는 보니까는 아 저 블레셋의 군사 골리앗이 보니까는 무슨 큰 장군이 올 줄 알았는데 자기보다 다 그냥 무랑하고 무섭게 생기고 말이야.
음, 음, 예,
그냥 목소리도 말이야. 야 골리앗 나야? 아유 막 그런 사람이 올 줄 알았는데 아니 요거를 애수이가 오니까는 야 네가 나를 지금 이렇게 개로 알고 오느냐?
예,
어? 와, 와, 어서 와. 내가 너를 저 새 밥으로 만들어 주겠다.
예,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 그랬어요? 너는 창과 단창을 가지고 오지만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가노라.
예,
그러면서 그냥 달려가면서 물매를 돌리다 탁 놨더니 돌이 그냥 골리앗의 이마에
음, 빡 들어갔어요, 그냥.
아주 푹 베겼어요.
예,
그러니까 아무리 장사라도 뭐 여기 골통이 깨졌으니 뭐 살긴 멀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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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예,
그게 푹 엎어졌죠. 그 광경을 누가 봤어요?
사울이 봤죠.
사울만 봤겠어요?
온, 온 백성들이 봤지.
군인들도 봤고 숨어서 봤을 거란 말이야. 숨어서 봤어요. 지금 저게 산 꼴짝군에서 좀 내려다보고 있는 거야.
이야, 저 누구야? 예, 예, 예,
다윗이 죽으면 자기네들은 아주 도망갈 생각을 하고 지금 보고 있는데 아니 골리앗이 엎어졌어.
예, 어허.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쫙 굴 속에서 그냥 보다가 와 하고 전부 다 나왔어. 그래서 이제 블레셋 나라 군사를 쫓아가고 그러니까 이제 이겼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이제 그것을 보면서 야, 참 사울왕이 참 너무너무 비굴하다.
예, 예, 예,
근데 그 성경에서 끝난 게 아니라 우리나라 오 년 동안 맡겨준 문재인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꼭 이 사울하고 똑같은 위치에 있더라 그 말이에요.
아하, 예.
자 보세요.
아,
이스라엘의 대적은 블레셋이죠.
그렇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적은 어디예요?
북한이죠.
북한이죠.
예,
그러면 자 대한민국의 수장은 문재인이고 블레셋 같은 북한의 수장은 누구예요?
예. 김정은이, 예,
김정은이죠. 김정은이가 김정은이가 그냥 저 문재인을 막 욕을 하고 그래도 무슨 말을 했던가요?
예, 예. 직설이 못하죠.
저 연평도 포격 사건에도 가서 따졌나요?
예, 예. 못했죠?
삶은 소대가리 그래도 아무 소리 못하고, 예, 음, 사울 같네, 진짜.
아무 소리 못했죠. 꼭 그러니까는 그러니까는 꼭 이 사울왕하고 문재인하고 똑같은 위치에 있는 거야.
아,
이 저 김정은하고 저 골리앗하고 이렇게 같은 위치에 있는 거고.
음, 그렇죠.
그 골리앗이 아무리 그냥 고함을 치고 욕설을 해도 사울왕이 아무 소리도 못한 것처럼.
어, 어, 아,
아니 김정은이가 배소리를 다 하고 그래도 어쩌면 문재인이 그래 아무 소리를 못하냐 그 말이죠.
예, 그러니까,
꼭 그렇게 비교해. 그뿐만 아니라 김정은, 김정은도 김정은이지만 그 김여정인가 하는 애 계집아이 이가 무슨 뭐 삶은 약간 그래도 말이야 말 못하고 아니 저 개성의 남북 연락 사무소를 그거 잘 진 거 뭐 뭐 몇십억을 들여서 한 걸 폭발했는데도 말 한마디 못한 거 꼭 사울하고 똑같다 그 말이에요.
음, 아, 그, 예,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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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음,
그리고 하룻밤만 자면은 군사들이 줄어들듯이 문재인이 오 년 동안 뭐 했어요?
예, 예, 예,
전방 사단 기계화 사단들 다 해체시켰죠?
그렇죠.
밤만 되면 없어지는 거야.
철책선 다, 어, 열어, 열어, 열어 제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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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응, 철책 다 하죠. 지뢰 다 제거했죠? 방어선, 방어선 다 철거시켰죠? 하룻밤만 자면 군인들이 없어지듯이 하, 하룻밤만 자면 사단이 없어지고 하룻밤 없으면 지뢰가 없어지고 하룻밤만 지나가면 방어선 철거하고 꼭 이 사울왕하고 문재인하고 똑같더라니까요.
음, 그렇죠. 예, 어,
어쩌면 그래 김, 김여정인가 그거 해서 그 삐라 저 보내지 말랐더니 또 그걸 또 법으로 만들어갖고선 또 오히려 저 대한민국에서 삐라 보내는 사람들을 구속을 하고 말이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다니는 게 똑같네요.
글쎄요. 꼭 똑같다니까 글쎄.
골리앗하고 싸워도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 거기 찍소리를 못하는 게.
아니 김정은을 죽이는 게 아니라 글쎄.
예. 예?
예?
왜냐면 애꿎은 저 백성들만 잡, 잡으러 다니는 거예요?
아, 그러긴 내 그 성경을 읽으면서 나중에 이제 생각한 거지만, 이야 어쩌면 사울왕하고 다윗하고 똑같은 위치에 있느냐.
음, 음,
근데 그렇게 이제 저 백성도 없어지고 군사도 막 줄어들고 우리나라 전방에 군인들 총 한 방 쏘 못 보고 제대한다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훈련을 안 하는데, 훈련을 안 하니까.
총 한 방 그 훈련 안 하고 뭐 총 안 쏘기로 했다고 해서 저희들은 다 하면서 미사일을 막 쏘면서도 아 총 안 쏘기로 했다고 그걸 또 그 그대로 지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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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맹물도 맹물이고 진짜 제 김여정 계집아이 앞에서도 어?
음, 음,
꼬리를 감추면서 그래서 굽신굽신하고 말 한마디 못하는 걸 보니까는
음.
그 그대로 가면은 이 사울왕이 지죠.
그렇죠.
지죠.
음,
그런데 혜성같이 난데없이 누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예?
예,
오라고 한 것도 아닌데 다윗이 그 적, 적기 적소에 다윗이 탁 나타나가지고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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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울왕이 못하는 걸 갖다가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이 이기게 했잖아요.
음,
보세요.
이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혜성과 같이 나타난 사람이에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처음부터 대통령 되겠다고 한 사람도 아니야.
그런 거는 홍준표나 유승민이면 안 왔죠.
그런데 보세요. 야당에서는 또 대통령 까머리가 없어요.
어, 없어요, 또.
없어.
네.
없어.
없죠.
어, 그런데 혜성과 같이 나타나가지고선 어떻게 그냥 혜성과 같이 해서 정권 교체가 딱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게 말이에요.
그렇게 뭐 윤석열이 뭐 그 전부터 아, 아는 사람이 몇 사람 돼요.
저 정치계에서 없죠.
작년에 아, 알게 된 거지.
그렇죠.
예.
백성들 다 몰랐죠.
몰랐죠.
다윗을 모르는 것처럼.
어, 다윗이 벼랑하는 거, 다윗을 누가 오라 그랬어요?
어, 어.
그 벼랑하는 것처럼.
그러니까요. 어,
아, 윤석열이 누가 대통령으로 뭐 부른 것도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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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타나가지고선 이게 민심이 높아지기, 보니까 혜성같이 이제 나타난 거야.
음,
어, 그래가지고선 정권이 교체됐잖아요.
그러게.
교체됐어요. 그래고선, 그래서 이제, 에, 다윗이 물매, 물매, 다윗이 흔히 사용하는 물매, 그 물매에다가 돌을 재서 그 돌은 우리가 영적으로 생각하면 예수 그리스도야.
음, 음, 음.
돌은. 예?
네.
저기 다니엘서 보면 뜨인 돌이라고 하는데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않은 뜨인 돌, 하늘에 있는 뜨인 돌은 예수님을, 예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할 거고, 그 다윗의 물매에 재어진 그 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그 말이죠.
그렇, 뜨인 돌이죠. 예, 예, 예. 음, 음, 네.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윤석열이라고 하는 다윗같이 혜성같이 나타난 인물을, 어?
음.
지금 윤석열은 흔히 사용하는 물매가 무슨 물매예요? 법으로는 왕 아니에요.
법, 헌법, 헌법, 그렇죠?
지금 문재인은 법으로밖에 대항할 수가, 대항할 수가 없어요.
법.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법의 할아버지로서 법을 눌러야지 법을 몰라가지고선 당한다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런데 뭐 검찰총장은 아무나 돼요.
그렇죠.
그 정도 되니까는 이 법에다 하니까는 지금 문재인이 그거 빠져나가려고 무슨 무슨 검수 뭐 완박이니 무슨 뭐니 별짓을 다 하고 하지만은 그게 이제 그것도 또 뭐 이렇게 또 어플 또 뭐 법이 또 있을 거라고요.
음, 음. 나오죠. 나오죠.
그래. 그러니까는 그게 이제 저, 저 다윗은 다윗이 제일 잘하는 물매가 그거란 말이죠.
그렇죠.
물매.
그렇죠.
그러면 윤, 윤석열이가 이 저, 저 뭐야 이제 대적을 먼저는 저 다윗이 나타나서 골리앗을 죽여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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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윤석열이가 나타나서 할 일은 뭐예요?
김정은을 잡아야지.
김정은이, 김정은이 이마에 저 물맷돌로 박아야 돼.
잡아야지. 음, 음. 예. 그러다 정통으로 박아야지.
그러면 저 윤석열이가 흔히 잘 사용하는 물매는 법이야.
그렇죠.
예? 법에서 이제 법을 통해서 어, 거기 이제 저, 저 김정은이를 잡아야 되고 김여정 잡아야 되고, 그리고 오 년 동안 맹, 맹물로 했던 문재인, 우리나라에 간첩이 십오, 십오만 명이 들어와서 지금.
음, 음, 음. 그렇대요.